안녕하세요. 해남농부삼촌입니다. 또 올해도 배추 심을 시기가 벌써 다갔네요. 지금 수강그라스라는 풀씨를 심었습니다. 풀씨를 심은 이유는 화학비를 적게 쓰고, 그래서 배추를 튼튼하게 키우기 위해서 풀씨를 심어서 이렇게 갈아엎습니다. 현재 아빠 대를 이어받아 지 딸이 25살인데 지역농부입니다. 지역농부. 그래서 현재 농수산대를 나왔고요. 농수산대 나와가지고 현재 트랙터를 제가 가르쳐 줘가지고 지금 트랙터를 직접 치고 있습니다. 풀씨를 심으면 장점이 많아요. 예, 이 뿌리가 사실은 이 키가 저희들 이제 키보다 더 큰데 올해 비가 7월달에 워낙 해남에 많이 오다 보니까 성장을 제대로 못했어요. 그래도 이제 지금 쳐야 되기 때문에 쳐서 이제 거름을 쓰고 또 비료 대신에 이렇게 써야 되기 때문에 지금 노트를 어쩔 수 없이 강행하고 있습니다. 이제 배추를 심으려면은 여기다 또 생세크라는 게 저희가 토양 살충제를 해가지고 돌가루인데 그거를 갈아서 토양을 자체 살균시킵니다. 그렇게 해서 지금 하기 위해서 하고요. 유기질비를 뿌려서 노타를 또 한 두 번 정도 젖혀서 밭을 싹 갈아놔야 됩니다. 그래야 저희들이 8월 말쯤이나 9월 초쯤에 배추를 심을 수가 있습니다. 그러기 위해서 지금 현재 하고 있고요. 배추 종자는 제가 8일날 잡아놨는데 원래 날씨가 해나면 너무 지금 더워서 한 이틀 정도 더 미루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 현재 하고 있고요. 이 풀씨를 심으면은 다들 이제 귀찮아요 생각해요. 왜냐면은 일이 그만큼 많다는 거죠. 많기 때문에 사람들이 그걸 안 심고, 저는 근데 배추가 주 품목이다 보니까 좀 귀찮고 힘들더라도 고객님한테 좋은 물건을 보내기 위해서 제가 화학비를 적게 쓰기 위해서 현재 풀씨를 심어 가지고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. 이 풀씨 이름은 수단그라스고요. 해남군에서 이걸 보조를 줍니다. 보조를 한 가마니에 20만원 넘는데 20kg 하나에 그걸 보조를 줘가지고 저희들처럼 녹지작물로 쓸 수 있게 하고 있고요. 저는 GAP 저탄소 인증서를 내가지고 현재 하고 있습니다. 해남농부삼촌 올해도 배추 1등 농사 지어서요. 고객님께 좋은 먹거리로 보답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해남농부삼촌이었습니다.